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 년 고이 모의고사 삼월 이십 번 수업 올림포스 기출독해 삼 강의 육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커리어, 어, 어떤 일을 시작했을 때 I look forward to, 중요한 숙어죠. 뭐뭐 하는 것을 고대하다, 예, 손꼽아 기다리다 이런 뜻이죠. 음. The annual report from the organi- organization 여기까지 먼저 볼게요. 이 조직으로부터 조직의 연간 보고서, annual report는 연간 보고서를 손꼽아 기다렸는데 이 showing이 수식하고 있는 것은 중요해요. 예, organization이 아니고 리포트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that shows 혹은 which shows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각각의 리더들, 리더들 각각의 통계를 보여주는 이 조직의 연간 보고서를 손꼽아 기다렸다 이거죠. As soon as, as soon as는 뭐 하자마자라는 뜻이죠. 예, 내가 그것들을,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것은 음, 이 연간 보고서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이것들을 in the mail, 메일로 받자마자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as soon as는요, on ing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on receiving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메일로 이 연간 보고서를 받자마자 I look for, 찾았다. My standing, standing은 여기서 순위란 뜻이에요. 순위를 찾았다. 그리고 compare, 여기는 병렬 구조죠. Look, compare 이렇게 my progress, 나의 발전을 with the progress of all the other leaders. All the other이라는 거는 나 빼고 다 다른 리더들을 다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 빼고 다른 모든 다 전체 리더들의 발전과 비교했다가 되는 거죠. 오케이? 여기서 이제 어법이 나올 수 있는데 the progress와 그 progress가 겹치죠. 예, 그래서 아, 아닙니다. 예, 요거는 넘어갈게요. 제가 설명 하나 할 게 있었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그 얘기는 넘어가고 여기 all the other이라는 걸 알아두세요. 나머지 모두들과 어 이제 비교를 한 거니까 the가 붙었다 알아두시고. 자, 그렇게 하는데 doing that은요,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이에요. 다른 리더들과 나의 나의 progress를 그 발전한 것을 비교하는 것을 오 년 동안 한 후에 나는 깨달았다. How harmful it was. 이건 어순이 중요합니다. 어순.
how형 주동 이렇게. 이것이 얼마나 해로운지를 주어 동사 어순 it was예요. 근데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요, 비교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it이 가리키는 건 요걸 말하는 거. Comparing yourself to others 이거예요. 아, 요거는 사실 요걸 가리킨다기보다는 음, 나와 남들을 비교했던 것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 이걸 말하는 거죠. 그리고 comparing yourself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너 자신을 비교하는 것은 이게 주어죠. Really 정말로 just a needless distraction. 뭐다? Needless 필요 없는 그런 어, 정신을 distraction은 주의 산만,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정신을 흩어뜨리는 것일 뿐이다. 오케이? 예, 그리고 주어는 comparing이니까 동사 is 잡아두시고 비교하지 말란 얘기죠. The only one that 여기 that 생략되어 있어요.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이렇게 되는 거죠. You should compare yourself to까지 있어야 돼요. 너와 다른 사람을 비교하는 거니까 to 있어야 되고 중요합니다. 너와 너 자신을 비교해야 될 유일한 사람은 바로 너다라는 거죠. 이 문장을 외워두시는 게 좋겠어요. 당신의 미션은요. To become better today than you were yesterday. 어제의 너보다 더 나은 너가 오늘 되는 것이다가 되는 거죠. 여기서 were는 음, 여기 become, 여기 become이 이제 비동사랑 같은 거니까 예, 요거 비동사를 받아서 were이 됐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이 did로 쓰면 안 된다 이렇게 알아두세요. did는 안 되고 were이 된다. 그러면 you do that, 너는 그것을 할 수 있다. that이 가리키는 것은 이거죠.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 오늘이 더 나아지는 것. By focusing on, 집중 초점을 맞춤으로써 뭐에? What you can do today. 네가 오늘 할 수 있는 것에 what절이니까 묶어서 네가 오늘 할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to improve and grow, 발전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오늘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함으로써 너는 그걸 그것을 할 수 있다. 어제보다 더 나은 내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어려울 건 없어요. 그쵸? 근데 어법이 몇 개 있어요. 여기, 그다음에 여기, 그죠? 중요했고, 여기 이거 어순 중요했고, 여기 주어 동사 수일치, 이 문장 암기, were, did 안 되는 거, what절까지. 아, 아, 안 끝났네요. <laughs> 네. 안 끝났습니다. 네. Do that enough. 이게 뭐 하나 싶었죠? 네. 그것을 충분히 해라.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건 그 계속 이거예요. 오늘보다 어제보다 더 나은 어제의 나보다 더 나은 오늘의 나가 되는 것. 오케이?
그것을 충분히 해라. 그리고 if you look back and compare the you of weeks and months and years ago to the you of today. 이게 무슨 말이죠? The you예요. The you. 그러니까 몇 주 전, 몇 달 전, 몇 년 전의 너와 오늘의 너를 비교한다면 너는 you should be greatly encouraged. 너는 크게 격려받을 것이다. 고무될 것이다. 고무될 것이다. 너의 진보에 의해서가 되는 거죠. 고무가 되는 거니까 수동태 잡아두시고. 알겠죠? 예, 그래서 결국엔 계속 하던 얘기를 마저 해보면 어제 나보다 더 나은 오늘의 나가 되려 노력해라. 그러면 나중에 자신과 비교해 봤을 때 엄청 고무될 것이다. 이런 얘기. 됐죠? 예, 그렇게 어려운 질문 아니니까 여기까지만 봐두시고 예, 이십 번의 수업은 마무리하겠습니다.